와우, good job.
네, 안녕하세요. GSP 배터리입니다.
네.
예, 근본 작업할 차량은 팰리세이드 차량인데요.
네.
팰리세이드 차량에 우리 신제품 캠퍼디 200C, 200A 제품인데요. 주행 충전기 30A가 내장된 제품이에요.
네.
그 200A에다가 그 다음에 인버터 2000W 제품하고 멀티 파워탭, 그 다음에 이제 집에서도 이제 충전할 수 있게끔 하는 가정용 충전기까지 구매하신 고객인데요. 현재 이제 30A로 충전되기 때문에 200A 충전하기에는 한 7시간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완전 방전됐을 때요.
예, 배터리 200A 같은 경우는 한 2박 3일 정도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적당한 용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SP 인버터가 원래 있었나요?
그럼요. 인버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난리 났죠. 왜? 뻥 스펙이 없기 때문에.
네, GSP는 뻥이 없습니다.
네. 2000W면 2000W 그대로 쓸 수 있는 거죠. 2kg.
그럼요. 네.
200C라는 제품, 슬림, 올인원 슬림하고 같은 모양이지만,
용량이 이제 200A.
그죠? 200A죠, 이건.
예, 주행충전기 30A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 주행 충전기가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멀티 파워탭. 아, 그렇죠. 이게 또 핫하죠. 12V C가 3개.
히트 3개, USB 퀄컴 퀵 차저 3.0 포트, 예, 2개 들어가 있고요.
3.0이네요. 네.
on off 기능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DC 잭 5.5에 2.1파인데요.
네, 요거는
LED 등이라든지 아니면 버스킹 하시는 분들 반죽이라든지 이런 거 쓰실 때 쓰는 그 DC 잭 타입, 예, 그런 제품 3개가, 예, 3개 들어가 있어요.
아, DC 잭 타입. 그게 3개가 있는 거예요. 오. 요건 따로 구매하게 되면 얼마나 해요?
이건 69,000원이에요.
69,000원 싸다.
네.
보통 8만원 이르지 않나요? 7, 8만원?
네, 대전류가 방전이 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선도 굵게 되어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기존에 있는 그 시가 소켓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제 소전력밖에 안 되는데, 이건 대전력까지 가능하게끔 해놨어요.
네. 네네. 그러면,
이렇게 시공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네. 요렇게 만약에 저희가 와서 장착을 한다면 얼마나 되나요?
시공비는 이렇게 하면 10만 원이에요.
10만원? <laughs> 그냥 서비스네요.
예, 시공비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요렇게 만약에 구성이 된다면 저희가 얼마에?
이게 170만 원이고, 이게 36만 원, 69,000원 이렇게 되니까 대략 하면 뭐 200만 원 초반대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200만원 초반대면은 이런 전기 시스템을.
시공비까지 다 하면 240만 원, 30만 원 될 것 같네요.
아, 이거 대박이네요. 왜냐면은 배터리 200A에다가 주행 충전기, 인버터, 파워탭 다 들어가는데 200만원대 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캠핑카 업체에 가면은 보통 시공비 400만원 정도 받거든요.
네, 배터리 전문 업체니까 <laughs> 가능하죠.
뭔가 제품을 위한 약간 그런,
전기 시스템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GSP 배터리에 오시면 질 좋은 제품으로 저렴하게.
네, 저렴한 시공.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건 지금 어떤 집 차죠?
이 차는 이제 팰리세이드 차량인데, 요 보신 상품을 가지고 2박 정도의 캠핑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캠퍼 D 200C 제품을 추천드리는 거예요.
팰리세이드. 네. 아, 캠퍼 D 200C.
예, 이 제품이 이제 슬림 타입이다 보니까 차량 같은 경우는 전폭이 길어요, 일단은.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높이 부분이 굉장히 좀 낮다 보니까 이 제품이 굉장히 적합하게 돼 있어서 팰리세이드 뒤 트렁크 공간에 깔리면서 200A가 빌트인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장착을 한번 잘 살짝 보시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어우. 이 지금 굉장히 얕은 공간, 이 좁은 공간에 지금 200A 배터리를 수납하려고 합니다. 예. 들으신 것처럼 주행 충전기, 배터리, 인버터까지 들어갈까? 들어갈까요, 여기? 야, 이 충전기 40A네.
네.
그럼 완전 썼을 때 5시간이면 충분히 충전한다는 얘기네요.
7시간 정도.
아, 7시간 정도.
작업이 완료된 팰리세이드 차량인데요.
네.
캠퍼 D 200C 200A 제품하고 인버터 2000W가 이제 같이 물리게끔 연결해 놨고요.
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차체 그 실내 공간이 한 160 정도밖에 안 나와요.
네. 예, 되게 좁아요, 지금 보니까.
예. 사실 이 제품에 가장 적합한 제품이 저희는 캠퍼 D 100C 하고 인버터 A 타입 또는 캠퍼 D 200C에 인버터 2000W. 저희들 이제 올인원 제품도 올인원 100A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도 요거 동일한 사이즈로 해서 팰리세이드라든지 차체가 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좀 낮은 차량에 적합하도록 또 설계가 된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요.
네. 네.
예. 요 같은 경우는 요와 같이 이제 주행 충전기 입력선이고요.
네.
네, 대전류 라인은 인버터 쪽으로 이렇게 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멀티 파워 탭이라고 그래서 출력 라인 쪽에서 이렇게 갈 수 있게끔 해서 바깥에서도 쓸 수 있게끔 해놨고요.
네네.
요 앞에 뭐 잘 안 보시겠지만 적산계가 내장되어 있어서 예, 사용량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요 배터리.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멀티 파워 탭을 이제 바깥에서 뺄 수 있게끔 돼 있어서 보시게 되면 USB 두 개 있고요. 퀄컴 퀵차저 3.0을 적용했고요.
네. 네. 완전 만충돼 있네요, 지금.
네, 현재는 이제 풀 충전되어 있는 상태고요. 시가 소켓 3개하고 그다음에 DC잭 5.5에 2.18짜리 LED 등이라든지 아니면 버스킹용에서 쓰는 뭐 반죽이라든지 기타 DC잭을 사용해야 되는 전자기기에 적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아답터 잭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 해놓으시면 되고요.
네. 여기서도 컨트롤이 또 되는구나.
예, 예. 그리고 한 가지 팁을 얘기하면 이제 한전 충전기인데요.
네네네.
지금 이제 한전 충전기가 XT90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40A, 이분은 이제 40A짜리 한전 충전기를 이제 구매하셨는데요.
네네네. 네네네.
이게 한 5시간 정도 되면 이제 충전이 완료가 돼요.
충전기로 꼽아놨을 때.
예, 그래서 이제 또 안에다 이제 꽂아서 좀 하기가 불편할 것 같아서 제가 별도로 이런 젠더를 하나 드리려고 해요.
아, 편의상을 위해서 또 jack by jack으로 그냥 바로.
그러면 이제, 예, 그러면 그냥 여기다 이렇게, 예, 이렇게 꽂으시고 인버터 이제 AC 탭을 이렇게 꽂으셔가지고,
네네네. 우리 집에 콘센트에 꼽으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꽂으시면, 예, 그렇습니다.
캠핑장 가서 꼽아도 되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꽂고, 이제 220 돼지코에다 딱 꽂으면 충전이 이제 40A씩.
네. 우리 차주님께서 200A를 원하신 거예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200A 정도면 이제 뭐 요새 겨울이니까 전기장판 같은 거 꼭 필수로 써야 되고, 그죠?
네네, 그렇습니다.
전기장판 한 2박 3일 정도 쓰시고, 이제 LED 제품 같은 거라던가 잠깐 잠깐 이제 또 뭐죠?
예.
주전자, 커피포트 같은 것도 쓰시니까.
예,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차도 한 잔 해 먹을 수도 있고, 밥도 해 먹을 수도 있고, 뭐, 예, 전자레인지도 돌릴 수 있고, 뭐, 사실 200A 정도면 좀 어느 정도 좀 용량을 쓰는 데는 좀 부족함이 없으실 겁니다.
네, 그쵸. 그러기 위해서 특화된 제품. 그렇죠, 그렇죠.
네, 이상으로 팰리세이드 장착 완료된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